유산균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드세요. 장까지 살아서 가는데 도움이 됩니다. 철분도 아침 공복이 가장 좋습니다. 밥이랑 같이 먹으면 흡수가 잘 안 됩니다. 비타민 B는 아침에 드셔야 하루 기운이 납니다. 식전이나 식후 둘 다 괜찮습니다. 눈에 좋은 루테인은 점심 밥 드신 뒤에 드세요. 기름기 있는 음식과 같이 먹어야 흡수가 됩니다. 종합 비타민도 점심 식사 후가 가장 편합니다. 빈속엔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. 비타민C는 점심이나 저녁 식후에 드세요. 속 불편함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오메가3도 점심이나 저녁 식사 후가 좋습니다. 밥 먹고 드셔야 효과가 잘 납니다. 알부민 같은 단백 보충제는 식사와 식사 사이 배가 살짝 비었을 때 드세요. 칼슘은 저녁 식사 후에 드세요. 철분이랑은 같이 드시면 안 됩니다. 아연도 저녁 식사 후가 좋습니다. 빈속에 드시면 속이 아플 수 있습니다. 마그네슘은 저녁이나 잠자기 전에 드세요. 근육 풀리고 잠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콜라겐은 잠자기 전에 꾸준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시간보다 계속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.